최근 뉴진스가 아이돌 씬에서 두려움의 대상으로 떠오르고 있어 화제입니다. 아이돌들은 방송국 등에서 뉴진스를 마주치면 일단 눈부터 깔고 뒤도 안 보고 튄다고들 하는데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A그룹의 멤버 A양이 대답합니다. 그 바지 멤버가 먼저 와서 친한 척을 했어요. 그 후로 인사하는 사이가 됐고요. 근데 언젠가부터 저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을 내더라고요. 자기들을 표절한다고요. 그 이후 버니즈란 사람들에게 엄청난 악플을 받고 현재 정신과 치료 중이에요. 피해자는 A양뿐만이 아니었는데요. B그룹 B양의 목소리도 들어보시죠. 추석을 맞아 우리 멤버들과 예쁘게 한복을 입고 팬들에게 명절 인사를 전했죠. 그 후 에스엔에스에 엄청난 악플이 달렸어요. 당연히 중국인들이 몰려와 동북 공정을 하는 줄 알았는데 웬걸 그 바지 팬들이더라고요. 같은 한국인들끼리 한복 입었다고 표절이라 하는 걸 알고 온 세상이 나를 몰래카메라 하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C그룹의 C양 또한 목소리를 높입니다. 위버스 라이브 중에 저희 팬들이 저녁 메뉴 추천해달라길래 가볍게 칼국수 추천해줬죠. 그날부터 악몽이 시작됐어요. 버니즈라는 사람들이 몰려와 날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하고 있어요. 저희 막내 멤버는 위버스 라이브 중에 비빔면을 먹었다고 악플에 시달리고 있는데 저희가 왜 욕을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라도 알고 싶어요. 최근 그 바지 팬들에게 엄청난 악플 테러를 당해 아이돌 은퇴까지 고민 중이라는 D그룹 D양을 만나봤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하이브 걸그룹 멤버 중에 친한 언니가 있어 같이 안무 챌린지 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수백, 아니 수천 명이 와서 욕을 했어요. 그 바지랑은 왜 챌린지 안 하냐고요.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라며 눈물 섞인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인터뷰 익명으로 나가는 거 맞죠? 모자를 눌러쓰고 얼굴을 가린 이양은 아직도 버니즈를 두려워하는 듯 보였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힘겹게 입을 뗀 이양은 작년 이맘때였어요. 예능 촬영 의상으로 교복을 입고 레트로 컨셉으로 옛날식 비디오 카메라도 들었죠. 방송이 나간 후 청바지인지 골든 바지인지 하는 사람들의 팬이 몰려와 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교복을 입을 땐 이 삭스인지 무릎 양말인지를 신고 검은 구두를 매치하면 일본식 교복 스타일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자기들을 베꼈다래나 뭐래나. 근데 일본식 교복은 일본인들 거 아닌가요? 비디오 카메라도 문제 삼던데 자기들이 소니나 파나소닉 딸도 아니고 그게 왜 자기들 거죠? 어이가 없어서 그 바지인지 반바지인지 그 사람들한테 사과 받고 싶은데 괜히 말 꺼냈다가 또 험한 꼴 볼까봐 참고 있죠. 저희 그룹은 스무 명이 넘어요. F그룹의 F양이 조심스럽게 입을 엽니다. 데뷔 전부터 밝힌 사실이라 그 바지와 컨셉이 겹칠 수가 없죠. 데뷔 싱글을 발매하고 그분들 팬들에게 참 많은 욕을 먹었어요. 왜 우리 걸 훔치냐고.
알아보니 삼 분 이십 초 동안 이 초의 안무가 겹친다고 그 난리를 피며 저희들 부모님 안부까지 물었던 거였어요. 너무 억울해서 그날 밤 멤버들과 참 많이 울었었죠. 이 밖에도 멤버 수가 오 인조라는 이유로, 전원 긴 생머리라는 이유로, 사진을 안 찍었단 이유로, 같은 여자라서, 두 발로 걸어서, 같은 사람이라서 등 다양한 이유로 아이돌들은 뉴진스를 표절했다며 비난을 들어야 했습니다. 또 저희 취재 결과 최근엔 유명 예능 프로 모르는 형님 피디와 작가도 뉴진스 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담당 피디의 말입니다. 아 글쎄 하이브 다른 걸그룹은 출연시키면서 자기들은 왜 쌩까냐는 거야. 아니 말이야 바른 말이지. 걔네 일군 됐는데 우리가 섭외 안 했겠어? 그 민씨 그 사람이 거절한 거지. 하여튼 특이해. 지가 꽂히면 참참맨인지 뭔지 그런 인터넷 방송엔 또 나가더라고. 여하튼 지들이 거절하고 갑자기 피해자 코스프레하니 얼마나 황당해. 버니즈인지 좀비 새끼들인지 지능들이 좀 낮은 것 같아. 민씨 그 사람은 뉴진스 소모품으로 본다는데 진짜 팬들이면 정신 차릴 때 되지 않았나. 나보고 단월든지 롯데월든지 뭐라고 하는데 개소리도 적당히 해야지. 인터뷰에 응해준 아이돌들과 방송 관계자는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상식이 안 통해요. 정말로 본인들이 모든 문화예술의 창조주라고 믿는 것 같더라고요. 일종의 사이비 종교 같았어요. 민희진과 뉴진스 멤버들은 신성불가침 영역이에요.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신성모독으로 화형당할 것 같더라고요. 전문가들은 민희진과 그 시녀들 그리고 뉴진스와 버니즈들까지 그들의 폐악질이 선을 넘어 아이돌판 전체를 위협한다고 말합니다. 아이돌 전문가 오십구 세 백수 박모 씨의 말을 들어보시죠. 저는 법적인 문제 몰라요. 그거야 방 씨랑 민 씨가 알아서 하겠죠. 다만 여기 아이돌판에도 불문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남의 새끼 건들 땐 지 새끼 죽을 각오해야죠. 그래서 난 민희진 그 사람 뉴진스 맘이라고 생각 안 해요. 포뮬러 표절이니 헛소리하며 그 많은 아이돌 찔러댔잖아요. 또 좋다고 같이 찌르는 버니즈인가 뭔가도 뉴진스 팬이 아니라 민씨 팬 같아요. 민씨 없는 뉴진스는 뉴진스가 아니다 이지랄 하는데 그냥 걔네들 다같이 아이돌판에서 꺼지고 트로트로 전향했으면 좋겠어요. 뉴반스 그런 거 좋잖아요. 이오공인가 머식인가 걔네 작곡가도 고속도로 트로트 메들리 만들던 사람이라던데. 취재를 하며 화려해 보이기만 했던 케이팝 씬의 어둡고 씁쓸한 뒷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큰 인기와 권력을 얻은 슈퍼스타의 폐악질과 갑질, 또 그들 팬들의 폭력에 우리 가요계의 어린 샛별들이 하나 둘씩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 민희진 패거리라는 악인에 맞서 대한민국의 문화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